자, 코난테크놀로지. 자, 지금 35,000원 밑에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. 코난테크놀로지 35,000원 밑에서 매수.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기관 대상으로 해서 수요 예측에서 1482대 1 거의 이제 흥행 성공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, 아무래도 이러다 보니까 공모가 희망밴드가 이제 21,000원에서 25,000원 나왔었는데 최상단에, 즉 공모가가 25,000원이죠. 지금 현재가는 35,000원 정도 되고, 그럼 10,000원 정도 이제 플러스 된 건데 한 30% 정도 수익이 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신규 상장 종목 매매하는 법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죠. 여기 첫날 여기 중요하다, 시가. 그래서 시가를 어저께 금요일날 돌파가 됐고, 조금 오늘 밀리고는 있지만 시가 아래로, 요 시가 아래로 밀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한 33,000원 정도는 지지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만큼 설령 담아놓고요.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35,000원 밑에서 매수. 오늘 전반적으로 바이오 종목들 굉장히 강하게 가고 있고, 특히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거 오늘도 지금 10% 갔는데요. 바이오 종목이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 이 15만원 정도는, 15만원은 한 번 정도 좀 조정받지 않겠냐 그렇게 봤었는데, 여기도 지금 돌파하는 걸로 봐서는 바이오 종목들은 당분간은 좀 계속 가지 않을까. 오늘 진매트릭스도 그동안 하락했던 것들을 다 했죠. 그러면서 이런 추세선 <clears throat> 돌파가 됐고요. 좀 밀릴지 어쩔는지 모르겠지만 차트 형태가 밀릴 차트가 아니에요. 지금 요 단을 강하게 밀고 가면서 내일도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차백신 연구소라든가 현대약품 등등, 씨젠, 그리고 시노펙스, 제노레이, SD바이오센서, 엑세스바이오, 휴마시스, 그 외에 뭐 대원화성이라든가 에코캡, 이런 이제 또 전기차 관련된 업종들 또 강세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. 지금 <clears throat> 주가 단 여기 돌파되면서 뭐 8,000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거의 보장이 돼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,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코난, 자, 33,850원까지 내려갔는데 <clears throat> 손절 33,000원, 35,000원 밑에서 매수가 들어갔죠. 지금 이렇게 내려갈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손절도 짧고, 자, 지금 코난 35,200원까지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분봉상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분봉 34,000원 치고 지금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36,000원이 돌파되고 나서 슈팅 한번 나올 때 그때 이제 목표가로 38,000원 근처에서 나오겠습니다. 자, 지금 35,650원까지 갔습니다. 36,000원 넘어야지 시세 나옵니다. 세게. 자, 양봉 바뀌면서 36,000원. 자, 돌파 하기 일보 직전인데, 네, 36,000원 돌파되면서 슈팅이 한번 쫙 나올 거예요. 그때 슈팅 나올 때 빠져나와야 돼요. 예, 역시 요 36,000원이 중요한 자리니까 이렇게 막힙니다. 예, 돌파했습니다. 이렇게 시세 줄 때 이제 빠져나와야죠. 자, 조금 있다가 이제 38,000원 목표가입니다. 38,000원 목표가. 예, 목표가 38,000원. 즉 37,500원에서 38,000원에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세 주죠? 36,000원 돌파되니까. 자, 요 사이에 나오는 거예요. 요 사이. 37,500원에서 38,000원 요 사이. 자, 37,000원. 자, 37,500원에서 38,000원 그 사이 익절. 요때 나와야 돼요. 요때 못 빠져나오면은 혹시나 급락 나올 수도 있어요. 미리 넣어놓으셔야 돼요. 지금 분봉상에서도 여기 37,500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매도세가 있어요. 자, 37,400원. 자, 500원 터치했죠? 자, 지금 37,500원. 지금 급등할 때 37,500원에서 못 나오신 분들은 그냥 쭉 가지고 계시다가 38,000원 여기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38,000원 목표가, 그러니까 37,500원에서 38,000원 사이 딱 오면은 나와버리세요. 아까 37,500원까지 갔었는데 못 나오신 분들 있으시면은 지금 올라올 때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급등하죠? 지금 3만 여기서 수익 실현. 자, 코난은 끝.